이게 모의고사에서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면 모의고사에서 몇 번에 해당하는 거야? 야, 모의고사 문제로 몇 번에 나오고? 이거 29번이 어법이고 29번 바로 밑에 문맥상 어휘가 30번으로 나와. 근데 얘는 있잖아. 내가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 얜 다 읽지 마라는 말을 할 수가 없잖아. 얜 다 읽어야 돼. 이 밑줄이 숨어있는 문장을 다 챙겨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좋게 2분을 꽉 채우는 애야. 우리 모의고사 풀 때 한 문제당 2분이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니네는 2분이 뭐야? 3분, 4분까지 맨날 넘기는데 이 문제는 지문도 다 읽어야 되지. 핵을 붙잡고 계속 비교까지 해야 되지. 그래서 얘가 난이도가 높아. 이 지문은 이 문제는 난이도가 높은 유형이야. 그래서 얘까지 맞으면 아주 뭐 1, 2등급은 그냥 가는 거란 말이야. 근데 얘 풀 때 또 어떡하냐고. 내가 어디서도 얘기했지? 일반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우리가 진짜로 객관적으로 우리가 영어 학원을 다니고 있는 애들은 영어 학원에서 수업 듣고 영어 학원 숙제하는 게 자기 영어 공부의 전부야. 그 말 맞니 안 맞니? 니네 내가 내주는 숙제 말고 영어 따로 더 공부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거의 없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문제를 풀어오라고 숙제를 내줬으면 그건 니네한테 답 맞춰와라는 뜻 그 이전에 나랑 풀었던 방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풀어오라는 숙제란 말이야. 근데 나랑 풀 때는 이렇게 풀고 집에서 풀 때는 그냥 어 이건 거 같은데? 이러면서 이렇게 풀어오면 니네가 practice 있잖아. Practice. 연습을 할 시간이 없다. 연습을 할 기회가 없다고. 나랑 문제 푼 걸 연습을 하려고 숙제를 하는 건데 문제 풀어오라는 건데 거기서 니네가 대충 찍어오면 문제 푸는 방법만 맨날 보고 지가 실제로 해보는 그 경우의 수가 줄어든단 말이야. 근데 니네가 나랑 숙제 이렇게 했어. 내가 숙제를 내줬어. 그리고 니네가 대충 풀어왔어. 그리고 나랑 수업했어. 그리고 니네가 따로 영어 공부할 시간을 확보해놨어. 그럼 상관없어. 근데 그게 아니잖아. 내가 숙제 내주는 게 니네 영어 공부의 전부잖아. 그러면 제발 숙제를 문제 푸는 방법을 적용해서 진짜 전략을 짜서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고. 시간이 없잖아. 근데 왜 자꾸 다 따로따로 따로 해? 내가 영어 단어 외우라 하면 어 단어 지금은 안 외워. 나중에 외워야지. 그냥 나중에 언제 외우는데. 내가 문제 풀어오라 하면 어 지금은 대충 이거 몇 번이겠지. 풀어와. V 체크해와. 그리고 문제 푸는 방법은 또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나랑 수업 듣고 또 일주일에 두 번 듣고 그걸 끝내려고 해. 일주일에 두 번밖에 더 들어 이거. 문제 푸는 방법. 집에서 지금 나랑 안 만나는 시간에 이걸 다시 반복해야 될 거 아니야. 숙제하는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이 되게 만들어. 숙제하는 시간은 공부하는 시간 따로 확보할 수 없으니까. 절대 없으니까. 숙제하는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이 되게 만들라고. 왜 자꾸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써?
이제 니네 이런 말 알아듣잖아. 니네 막 천둥 벌거숭이 아니잖아, 이제. 근데 야, 제일 답답한 게 생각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애가 제일 답답해. 그거 야, 생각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사람은 내가 아주 격한 말로 하면 장애인이야. 그렇잖아. 내가 다리 한 짝이야. 다리가 없어. 걷고 싶지만 못 걷잖아. 생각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잖아. 근데 니네가 팔이 없어, 다리가 없어, 뇌가 없어. 근데 왜 장애인 코스프레를 하냐고. 그러지 말라고. 그리고 지금처럼 시간 관리가 열나 중요한 6개월 남은 시점에서 왜 장애인 코스프레를 해? 장애인이잖아. 생각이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야. 왜 멀쩡한 애가 장애인, 자기가 장애인인 척을 하냐고. 해, 해, 해. 이렇게 해서 후회될 건 아니잖아, 절대. 후회될 게 아니면 해야지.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야. 문맥상 낱말의 쓰임을 풀 때도 그냥 읽다 보면 이 단어가 별로야. 이 단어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아니야지. 이 단어가 별로다 아니다라는 기준을 만들어줘야지. 그래서 얘 그 문제 풀 때 있잖아. 문맥이란 단어가 들어가거나 글의 흐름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이 문제 있지. 글의 흐름과 무관한 것은 문맥상 맞는 말은 이런 말 나오면 항상 기준은 1번 전이야. 1번이 들어가 있는 문장 전이 기준이야. 여기서부터 기준을 세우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그 기준에 입각해서 밑줄 친 문장들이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서 글을 읽는 거야. 기준을 안 세우고 읽으니까 맨날 이건가 아닌가 헷갈리잖아. 그럼 얘도 똑같이 1번 전에서 네가 기준을 만들어놔. 이렇게 적어놔. 기준을 만들어 놓고 이제 1번 낑겨 있는, 2번 낑겨 있는, 3번 낑겨 있는, 4번 낑겨 있는, 5번이 낑겨 있는 문장에서 역접의 연결어가 있나를 보는 거야. 똑같아. 그럼 얘 지금 보면 언뜻 봤을 때 역접의 연결어가 있는 듯 없는 듯. 없는 듯이야. 그러면 여기 전에서 잡고 들어가도 90%는 먹고 들어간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를 내가 맨날 이렇게 잡으라고 얘기하는데 니네가 자꾸 못 잡잖아. 말을 둥둥 떠댕기게 하잖아. 잡아다가 나처럼 이렇게 안 차야 되는데. 기준으로 할 만한 말을 정해놓고 시작했는데 그걸 안 정하고 읽으니까 다 그 말이 그 말 같고 그 말이 그 말 같고 이 말도 답 같고 이 말도 답 같고 이렇게 된다고. 우선 얘부터 봐. 천천히. 이 첫 번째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 첫 번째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 이렇게 나랑 열심히 생각하면 뭐 하냐고, 씨. 집에 가서 다 이런 방법을 적용 안 하고 문제 푸는데. 백날 도루묵이지. 야, 씨, 나도 이거 그냥, 야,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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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지 라고 그냥 끝내버려도 돼. 10분 안에 끝내도 된다고. 근데 계속 니네 생각하게 만들려고 계속 질문을 끌어내느라고 한 질문을 두 개 이상의 시간을 쓴단 말이야.
정신 챙겨서 해. 첫 번째 문장 얘가 지금 내 눈엔 중요해 보이는 애야. 연결어가 안 보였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중요한 애인데 이 첫 번째 문장에서 해석이 개판치면 또 날아가는 거야. 해석이 개판치는 가장 큰 이유는 주어 동사가 엉망이기 때문이야. 동사 찾아내. 첫 번째 문장 동사 누구예요?
목별.
얘가 두 번째 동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동사가 앞에 있어야 되지. 그게 models여야 되지. 얘가. 미안한 얘긴데 이 지문은 이 문제 유형은 어떤 문장에 힘을 줬다가 어떤 문장에 힘을 뺐다가 그걸 할 수가 없어. 얘는 모든 문장에 다 힘을 줘서 읽어야 돼. 그래서 힘든 문제야. 비디오 게임 경험이 모델이 되어준대. 효과적인 학습에. 괜찮지? 그리고 역시 제공한대. 가이드를 제공한대. 뭐에? 효과적인 teaching 전략에. 그럼 비디오 게임 경험을 통해서 학습을 효과적으로 할 수도 있고 teaching을 효과적으로 할 수도 있다고. 근데 이 전략은 educator들이 replicate 할 수 있는 전략이야. Replicate는 뭐야? Replicate. 봐봐. 계속 단어가 계속 딸려. 물론 여기서 아는데도 대답 안 하는 사람 있겠지만 그냥 자다가 툭 쳐도 답이 나올 수 있을 만한 단어여야 돼. 복제하다 뜻이야. 복제하다. 그러면 교육자들이 복제할 만한, 따라할 만한 전략이라고. 뭐 하기 위해서? Enhance니까 그들의 학생의 학습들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 문장에서 P란 느낌은 없잖아. 그럼 통으로 시작했다고. 잘 봐. 얘는 맥이야. 맥이면 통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가 없어. 통반인지 통춘지를 잡아야 돼. 맥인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두 번째 문장을 봐. 이 비디오 게임의 가장 핵심 특징이 피드백 시스템이래. 그럼 이 문장을 누난 상이라 할 거야, 추라 할 거야?
상.
비디오 게임 경험이 학습할 때도 teaching할 때도 좋다. 효과적이다. 이 비디오 게임의 핵심 특징은 피드백 시스템이다. 정보를 더 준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나 얘 추로 갈게. 근데 상이라도 상관없어. 근데 얘를 내가 얘를 상이라 해버리잖아? 그럼 네 머릿속에 무게중심은 첫 문장이 돼버려. 근데 내가 이 글을 추라고 해버리면 이 글의 무게중심은 두 번째 문장으로 빠져. 어떤 게 더 예쁠 것 같아? 비디오 게임이 왜 효과적인 학습과 teaching 전략이 될까? 왜? 피드백 시스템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가 더 비중이 와줘야 돼. 알아듣겠어? 그럼 피드백, 그럼 얘 지금 내가 추라 했어. 그럼 이제 내가 봐봐. 내가 적은 거 봐봐. 여기에 뭐라고 적었냐면 비디오 게임이라는 말을 이제 핵심을 잡아놨어.
비디오 게임은 모델도 되고 가이드도 된다. 효과적인 학습과 teaching 전략에. 이게 통이었잖아. 왜? 왜? 비디오 게임의 피드백 시스템 때문에. 내가 잡은 핵심은 여기 다 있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럼 핵심어 다 잡고 나면 이제부터 1번을 읽을 때도 2번을 읽을 때도 이 박스에 입각해서 해석을 해보는 거야. 얘를 기준으로 해석을 해보는 거라고. 기준이 없으면 계속 헷갈려. 그럼 이제 봐라. 이 새끼가 이 지금 뒤에 문장 볼게. 아직도 지금 여기 물론 번호가 있진 않지만 이 피드백 시스템을 얘가 구현하는 것 같아. 플레이어들이 constant한 피드백을 받는단다. 그럼 피드백이 한 번 딱 주어지는 거야? 계속 주어지는 거야? 계속. 걔네들이 플레이 할 때. 피드백 얘기가 지금 이어지지? 그래서 걔네는 사용할 수 있는데 이때는 진짜 이거 그야 그 피드백을 사용할 수가 있어. 즉각적으로 첫 번째 지금 병렬 걸리지 않아? 즉각적으로 첫 번째는 adjustment를 하도록. Adjustment라는 단어 또 니네 해석할 수 있어? 조정이지. 내가 게임할 때 이 피드백 뭐가 날라오면 그때그때 행동을 조정할 거 아니야. 아니면 행동을 바꿀 거 아니야. 아니면 찾을 거 아니야. 발견할 거 아니야. 그럼 이때 if를 봐봐. 이런 것들이 성공적이라면 발견한다 할까? 성공적인지 발견한다 할까? 라면이 좋을까? 인지 아닌지가 좋을까? 인지 아닌지가 좋겠지. 이런 것들이 성공적이었는지 아닌지를 알아내도록. 근데 누나가 엊그저께도 if 뜻 하나 더 있지 않았어? 만일 뭐뭐라면의 뜻하고 인지 아닌지 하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하고 그 세 개 챙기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니까 니네가 지금 기억났잖아. 내가 말 안 하면 니네 또 까먹잖아. 계속 영어 단어는 무조건 remind야. 그것밖에 답 없어, 영어 단어는. 영어 단어 잘 외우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자꾸 보는 게 최고야, 무조건. 그럼 얘는 지금 나한테 이 피드백 시스템이 있으면 애들이 즉각적으로 자기 행동을 바꾸면서 성공적인지 아닌지를 계속 판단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네. 이 상태에서 이제 1번 들어가. 이 문장은 피드백에 대한 부연 설명이지. 이제 게이머들이 에러를 만들어. 나 저 괄호는 떼고 가. 어디로 가는 도중에? Mastery로 가는 도중에. Mastery가 뭔데? 어, 숙달, 숙련이야. 야, 당연하잖아. 숙련되기 위해서 중간중간 에러를 만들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지만 이게 나오지. 내가 아까 이 단어 때문에 연락 설명한 거야. 이거 강요하는 하지 말라고 이제. 뭐라고? 가장 매력적인 게임은 피드백을 주는데 피드백만 줘? 무한한 기회도 줘. 뭐 할 수 있게? 다시 try 할 수 있게. 그럼 잘 봐. 피드백이라는 게 무한한 기회를 주는 거야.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를. 근데 중요한 건 할 때마다 무너지는 느낌이 있어? Pressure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단다. 압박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는 거야. 지루하다는 스트레스도 없는 거야. 아니면 절망적인 좌절도 없다고. 그럼 지금 이 피드백 시스템은 이 게이머한테 좋겠어, 안 좋겠어? 그럼 그게 얘랑 지금 맞아, 안 맞아? 얘 피드백 시스템이 왜 효과적인 학습이나 teaching 전략의 모델이 될 수 있는지. 괜찮아? 이 박스랑 매칭 되잖아. 그럼 이제 두 번째가 걔네들이 선택하거나 걔네들이 예측한 게 틀리면 이때 걔네들 누군데? 게이머지. 이 게이머 플레이어가 이 게이머가 뭘 선택을 하거나 뭘 예측했는데 그게 틀렸어. 그러면 걔네가 알겠지. 자기네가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는 얼마든지 계속 수정할 기회를 가지는 거 맞냐? 그럼 역시 이 맥락 안에서 놀고 있니? 이제 봐라. 이 솔로 플레이어야. 얘 솔로 플레이어니까 혼자 플레이하는 애들이잖아. 얘네들은 부정적인 메시지를 받지 않는데. 지금 얘들아, 이것도 이 문장만 보지 마. 이 맥락하에서 얘가 지금 피드백을 받고 있으면 이런 부정적인 메시지 피드백을 받진 않는데 이 부정적인 메시지가 뭐냐면 자기네가 그 혼란 속에서 자기네들 혼자라는 메시지. 그 메시지를 받지 않는데. 이 말이 무슨 얘기일까? 나 지금 어쩔 줄 모르겠어. 너무 혼란스러워. 근데 지금 나 혼자야. 라는 메시지를 받지 않는다고. 누가 있으니까. 내가 뭐 할 때마다, 난 지금 혼자 뛰고 있지만 내가 뭘 할 때마다 뭐가 나옵니까? 피드백이 나오니까. 혼자라는 느낌 아닐 거 아니야. 얘가 다음에 얘가 2번이야. 그럼 얘가 2번이면 누가 1번이니? 어, receiving 1번이겠지. 그럼 이 지금 aren't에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솔로 플레이어가 지루함이라는 걸 경험하지도 않는다고. 그럼 봐라. 부정적인 메시지도 안 받아. 지루함도 경험하지 않아. 혼자 플레이 하는데도 누가 있으니까? 피드백이 있으니까. 그럼 계속 이거 효과적인 학습 teaching이 도움이 되겠어, 안 되겠어? 이러는 거야. 근데 이 지루함은 어떤 지루함이냐면 기다려야 되는 거야. 얘가 얘들아, wait for도 있지? wait for도 이렇게 나와. wait for 뒤에 그냥 목적어만 나올 때가 있고 아니면 wait for 한 다음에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가 나올 때도 있어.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경우는 3V의 경우이고 밑에 있는 경우는 5V의 경우인 거야. 그러면 위에 있는 3V의 경우는 해석을 어떻게 하겠어? 그냥 목적어를 기다리다라 하겠지. 근데 두 번째 경우는 목적어가 목적보어 하기를 기다리겠지. 그래서 여기에 to부정사가 맨날 나와. 그래서 나는 wait for를 보면, wait for라는 단어를 보면 내가 예상을 하거든. 이 새끼가 목적어만 끌고 나왔지 목적보어를 끌고 나왔지 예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얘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지금 wait for는 OV 짓을 하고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더라고.
그럼 얘는 이런 지루함을 경험 안 할 건데 이런 지루함이 뭐냐면 클래스를 기다리는 지루함이야. <coughs> 근데 이 클래스가 뭐로 꽉 찼냐면 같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다른 사람들로 꽉 차 있는 클래스가 그들의 레벨을 따라잡기를 기다리는 그 지루함도 경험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통 나 잘 모르겠는데 게임할 때 나 혼자 무지하게 잘하고 있으면 나랑 같은 팀이었던 다른 애들이 다 기다리는 그런 지루함이 있나 봐. 근데 여기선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피드백 받으면서 혼자 쭉쭉쭉 나갈 수 있다라는 거야. 얘가 이러잖아. Before proceeding이니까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그들 수준을 따라잡도록 기다릴 그런 지루함도 경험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럼 잘 모르겠지만 보면 어쨌든 간에 솔로로 하는 플레이어도 피드백의 도움을 받아서 부정적인 메시지를 받지도 않고 지루함을 겪지도 않는다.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제 볼게. 이런 stressor들이 있어서 없어서. stressor가 뭔데? 스트레스 하면 스트레스 유발하는 요인들이잖아. 얘들아, 저 those stressor가 가리키는 내용이 뭘까 지금 여기서는? 그런 스트레스 유발 요인들 지금 뭐가 있어?
지루한 거.
이거 지루함도 나한테는 스트레스 요인 될 수 있지. 또 이거 부정적인 메시지.
지는 거.
이런 것도 스트레스 유발 요인 될 수 있잖아. 근데 이런 거를 내가 지금 경험, 이런 거 없이라는 건 누구 덕분에? 뭐 덕분에? 피드백 덕분에. 그럼 이런 것 덕분에 저런 스트레스 유발 요인이 없으니까 얘네는 불편해야 돼, 편해야 돼?
네.
이게 너무 말이 안 맞잖아. 그치? 왜냐면 지금 니나 봐봐. 이 글의 맥은 비디오 게임의 피드백 시스템 같은 걸로 인해서 아가들의 학습이 증진된다고 얘기했는데 이 글 안에서는 어떻게든 이 피드백 시스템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단어가 나오면 안 돼. 얘는 지금 이 스트레스 요인이 없는 게 피드백 때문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단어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날려야 된다고. 걔는 편안한 상태로 남게 된다. 다른 전략을 구사하면서 아니면 뭐 하면서 스킬들을 쌓아가면서. 근데 어떤 스킬들? 요구되는 스킬들. 뭐를 위해서? 이 단어 봐봐 또. 이 단어. 이거 발음해봐. 디자인이야? 이거 디자인 아니잖아. 근데 니네는 이걸 디자인으로 취급해. designated인데. Designate 내가 여기다 적어놨어. 봐봐. 니네가 헷갈리는 디자인이란 단어랑 얘가 헷갈리는 단어 designate. 얘 동사로 디자인하다, 얘는 동사로 지정하다. 이제 내가 저 벽에 단어 적어놓는 게 다 이런 것들이야 이제. 저 벽에 적어놓는 애들이 이렇게 니네가 헷갈리지 말아야 되고 독해에서 중요한 것들을 찾아주는 게 저런 게 벽에 적어놓는 거야. 매년 매년 이제 저런 거 이제 시작해야 될 때인 거야.
이제 지워야 되잖아요.
아니야. 저 반복되니까 여기다 더 얹어야지. 지우는 게 아니라. 이런 단어 기억해야 돼 얘들아.
그 전까지는 워낙 단어가 없으니까 헷갈리는 단어를 말할 수도 없었고 지금 이제 단어가 약간 쌓이고 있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제 헷갈리는 단어, 중요한 단어를 내가 지금 잡아놓는 거야. 이제 봐라. 이제 또 멍청한 애들은 그냥 이걸 한다. 경험을 통해서라고 하거든. 내 눈에는 이게 경험이 아니야. 어떤 경험일까? 피드백 경험. 이렇게 나와야 돼. 그럼 이 피드백 경험을 통해서 마지막 문장 볼게. 플러스 얘기 나와야 돼? 마이너스 얘기 나와야 돼?
맞아.
경험을 통해서. 이제 봐. 나 가만히 있을래? 해석 대충 하지 마. 아, 급하니까 빨리 해야지 하면 맨날 뜻이 이상해져. 경험을 통해서 걔네들은 발견한다는데 걔네들이 누군데?
그리고
이 게이머들. 그럼 발견하다 다음에 that절이 나오지. That절도 이럴 때도 승질 급하니까 그냥 막 쏴버리지 말고 진짜 주어 동사는 누구야? That절 뒤에 진짜 주어 동사. 이럴 때도 나는 급하니까 이 that 뒤에 급할 때 이걸 그냥 막 미친 듯이 뭉개는 게 아니라 얘 뒤에 주어 동사는 얘거든. 그럼 얘만 잡아. 급할 때 단어를 뭉개는 게 아니라 핵심을 빨리 찾는 게 낫다고. 그러면 이 피드백 경험을 통해서 게이머들은 발견해. 중간에 들어가고 중간에 들어갔어. 자기네가 결국은 향상되고 점진적인 진보를 이룰 거라고 그들의 목표를 향해서. 그럼 계속 이 피드백 시스템 경험이 학습에 도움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지? 이제 챙겨. 이제 이 상황에서. 뭐에도 불구하고? 빈번한 에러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불구하고라는 말은 전치사였지? 그리고 얘가 또 봐봐. 걔네들이 act를 한다면 피드백 위에서 act를 하고 그리고 persist 한다면 persist도 니네 헷갈리는 단어잖아. Persist 뭐냐? Persist 지속하다, 견디다 뜻이잖아. 나한테 계속 이거 고치라고 피드백을 주는데 그걸 니네가 견뎌내면 그럼 니네 결국은 성적이 오를 거 아니야. 니네 왜 나랑 11월 달부터 거의 내가 방학 끝날 때까지 니네한테 욕 엄청나게 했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진짜 니네한테 욕이란 욕을 엄청 했잖아, 진짜로. 근데 니네 그게 이제 난 욕이지만 실은 그게 피드백이었는데 그걸 어쨌든 간에 니네가 견뎠잖아. 견뎌냈으니까 니네 지금 약간씩 성적이 오르고 있잖아. 그 시기에 난 그건 대단한 것 같아, 니네가. 난 니네가 내가 그렇게 욕하는데 니네가 나가 떨어질 줄 알았거든. 근데 난 나가 떨어져도 그렇게 욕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 왜냐면 그 나가 떨어진 애들은 어차피 허수니까. 그냥 어차피 허수니까 이게 진짜 실수, 진짜 진짜 애들 데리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계속 욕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다고 걔네는 결과적으로 향상이 되면서 진보를 만드는데 얘들아, 이 사이클이 뭘 의미할 것 같아? 이 사이클.
피드백.
피드백을 주고 애는 향상이 되고 피드백을 주고 애는 향상이 되고 이 사이클이 뭐를 성장의 마음가짐을 더 강화시켜준다. 그럼 끝까지 이거는 이 안에서 놀아놨다고 생각해. 괜찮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학습할 때도 이런 피드백 시스템이 참 좋다 그 얘기한 거란 말이야.
맥락 지금 답은 3번이었고. 잠깐만. 이렇게 문제 푸는 방법 자꾸 설명하는데 집에서 자꾸 아무렇게나 해오지 말라고. 문맥상 어휘는 어디까지? 1번 보기가 시작되기 전까지. 거기서 네가 해볼 추려. 근데 1번이나 2번에서 역접의 연결어가 나와서 문맥이 바뀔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우리 또 풀어볼 거야. 근데 얘는 지금 역접의 연결어가 없으니까 1번 전에 차근차근 나처럼 잡아 빼라고. 근데 집에서 풀 땐 이거 잡아 뺄 수 있잖아. 모의고사 시험장에서는 못 잡아 빼도. 그러면 집에서 빨리 잡아 빼서 많이 연습을 해야지 모의고사 시험장에서는 안 잡아 빼도 문제를 풀 수 있잖아. 연습량이 없는데 무슨 수로 네가 이거래. 니네가 외국인도 아닌데. native가 아닌데 무슨 감각으로 문제를 풀겠다는 거냐고. 지문의 난이도는 이렇게 높아가는데. 이렇게 기준 설정해놓고 1번이 낑겨있는 2번이 낑겨있는 문장 하나씩 대조하면서 이 맥락 안에서 해결을 해가라고. 그랬더니 3번이 병신인 게 딱 나오잖아. 알겠지? 똑같아. 1번 전까지 핵심 잡아 빼고 1, 2, 3, 4, 5에 역접의 흐름에 연결해 있나 보고 없으면 끝까지 잡아 빼는 거야. 이제 그 다음 거 할 거야. 야, 이거 주제문 어딘데? 내가 또 말 안 하면 주제문 체크 안 한다. 나 주제문 어디까지 치겠어? 난 여기 피드백 시스템까지 칠 거야. 왜냐면 내가 핵심을 여기서 추렸거든. 이거 이 피드백 시스템까지 세로 친 다음에 나 마지막에도 주제문 칠까 안 칠까? 어디서부터 칠 것 같아? 나 this cycle 말고. 누나가 그랬잖아. 마지막 문장을 읽었는데 마지막 문장의 길이가 짧으면 읽기는 좋은데 정보가 별로 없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떡하라 했어 그럴 때? 위에는 한 문장 더 읽으라 그랬잖아. 그럼 어디서부터? Through experience부터가 주제문이 돼줘야 돼. 짧은 문장은 읽기는 좋은데 정보는 약해. 아이고, 계속 그 연습을 해야 돼. 이제 요지 갈 거야. 얘들아, 이제 요지 문제야. 얘는 내가 모든 문장